네, 스토킹과 폭행 혐의로 재판을 받던 50대 여성이 자신을 고소한 상대방을 찾아가 살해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피해자는 지난해 경찰에 신변보호 조치까지 요청했는데 보호 조치가 종료된 지 반년 만에 이 같은 일을 당했습니다. 곽근아 기자입니다.
영업상 다툼으로 지난해 1월부터 상대방에게 전화와 문자 메시지를 보내다 고소당한 A씨. 결국 스토킹 혐의로 재판이 진행되던 중 여러 번 몸싸움까지 벌여 폭행치상 혐의까지 추가됐습니다. 그러던 어제 오후 6시 반쯤 자신을 고소한 61살 B씨가 운영하던 유흥주점을 찾았고, 다툼 끝에 흉기를 휘둘러 B씨가 숨졌습니다. 범행 직후 A씨는 경찰에 전화를 걸어 "사람을 죽였으니 잡아가라며 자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경찰 조사에서 A씨는 자신을 고소한 B씨가 합의를 해주지 않아 이 같은 일을 벌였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숨진 피해자 B씨는 경찰에 신변 보호를 요청해 지난해 5월부터 7월까지 두 달 동안 접근 금지 조치가 이뤄졌습니다. 이후 A씨로부터 별다른 위험을 느끼지 못한 B씨는 연장 신청을 하지 않았고 사건은 검찰로 넘어갔습니다. 2021년 10월 시행된 이른바 스토킹 방지법은 사안이 중하다고 판단될 경우 법원의 선고 전에도 가해자에게 전자장치 부착 등 신변보호 조치를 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B씨에게는 범행이 이뤄질 때까지 아무런 보호장치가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범행에 사용된 흉기가 피해자가 운영하던 유흥주점에 있었던 것으로 파악하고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B씨에 대한 보호 조치가 충분했는지도 살펴보고 있습니다. KBS 뉴스 곽근아입니다.